네, 안녕하세요.
알맹입니다. 아, 저희는 항상 자신감이 차 있습니다. 자신감 없으면은 실력 네, 자신감 하나로.
가진 게 없어가지고.
하지만 자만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화이팅!
화이팅!
야!
반 시간 둘이 더 일찍 맞이했을 반 시간.
뭐야? 네, 좋았어. 예.
Yeah. Thank you.
How was it?
영어, how was it? That's good. A little nervous.
Little nervous. 조금 긴장됐지, 그죠?
<laughs> 아, 그렇습니다. A little nervous, but because of 선우 형 선배님 팬 응원해 주셔서
응원해줘서
느낌 좋아요.
아, 느낌 좋다고.
아, <laughs> 네네.
이렇게 다른 곳에서 살아왔는데 그냥 처음에 보고 노래하고 뭐 이렇게 뮤직비디오도 찍고 몇 번 무대를 같이 했는데 그냥 늘 같이 있던 동생처럼 그렇게 느껴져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몰라.
아, <laughs> 조금 50%.
아우, 50%.
<laughs> 라디오 잘 부탁드립니다.
예.
Thank you.
그래서.
안녕하세요. 라붐입니다. 라붐. 라붐.
눈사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일로 와봐, 올라프 일로 와봐. 얘가 올라프 같아요? 제가 눈사람 같아요?
하나, 둘, 셋.
아, 저요? 아닌데? 이게 아닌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다시 사과드리겠습니다. 라붐!
이따 무대에서 봬요.
안녕.
뿅!
뿅!
내 맘 어떡할래? 무너지는 나를 어떡할래? 내 귓가에.
아, 오늘 너무 팬분들이 응원을 너무 크게 해주시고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정말 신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라떼
사랑해요. 라떼 I love you. 뭔가 울컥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무대 위에서 너무 마지막까지 이름 막 계속 불러주시고 막 어떡할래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되게 감동 받았어요.
정말
라붐스럽게 진짜 라붐스러워요. 에너지.
에너지 있게.
에너지! 이번 어떡할래 활동 인사드렸던 게 벌써 몇 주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인사를 드리네요.
그러니까요.
어떡할래 활동도 정말 너무너무 즐겁게 했고요. 더쇼에서도 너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또 다음에 또 금방 돌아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그때까지도 계속 기다려주세요. 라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laughs> 지금까지 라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나 눈이 부셔 귓볼을 봐도 정수리를 봐도
저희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디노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지금 뭘 하고 계셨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저는요, 지금 팬분들이 저희 헤일로를 위해서 네, 이제 컴백 기념으로 이제 편지를 써주셨는데 아주 정성이 가득한 명언들이 담겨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괜찮은 명언 하나 해주시죠.
정말이야. <laughs> 이제는 다시 내 허락 없이는 아프지 마. 자, 재웅 씨.
네.
자, 인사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헤일로 재웅입니다.
자, 윤동 씨. 윤동 씨. 윤동 씨.
네.
보통 이제 평소에 재웅이가 형이잖아요.
네.
재웅이가 어떻게 챙겨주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재웅이 형은 저만 있으면 먹을 걸 많이 잘 사줍니다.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절 이뻐해서요.
자, 영훈 씨. 아, 예. 어제 급히 지금 이어폰을 끼는 걸 제가 봤는데.
네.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
머리가 다 안 된 상태인데, 네, 머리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
네. 따로 계시는데 머리 바꿔 계신 거 아닌가요?
말장난하세요, 지금?
<laughs> 저희 팬덤명이 이제 해브거든요. 해브.
네,
헤일로 러브. 그러면 해브로 이행시 한 번씩 센스를 한번 발휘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겠습니다. 해.
해가 떨어질 때.
브.
브라질.
뭐하는 짓이야?
진짜.
해.
헤일로 왔다.
브. 브라. 혹시 자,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인행이 왔습니다.
아, 나 모르는데?
자, 해.
해. 브. 브라. 네, 이번 활동에는 저희 팬덤 명이 또 정해졌으니까 앞으로 또 더 가족 같은 분위기로 서로 윈윈하는 관계로 계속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해브 짱!
해브 짱!
Candy Jelly Love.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블리즈의 베이비 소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젤리같이 톡톡 튀는 상큼 발랄 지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줄리엣 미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꽃 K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의 감성 보컬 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보석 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막내 예인입니다.
어제처럼 good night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이별 대신 good night 내일 네맘 바뀔지 몰라.
하나, 둘, 셋!
뿌잉뿌잉.
귀엽네요.
하나, 둘, 셋.
이전이 자기 지목했어. 이거 먼저 이거?
양심 없다.
소울 언니가 쌩얼인데도 여기 그 눈에 스모키처럼 그 뭐라 하죠? 자연 스모키?
눈가가 진해요.
그래서 눈썹도 근데 되게 진하시거든요. 그래서 일어나면 저는 눈썹이 없어가지고 되게 언니 쌩얼 부러워하는 편이에요.
저는 씻고 나올 때 아, 죄송합니다. 이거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아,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네, 저희 러블리즈 이번에 Candy Jelly Love로 처음 데뷔를 하게 됐는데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러블리즈도 더 열심히 해서 조금씩 성장하는 그런 그룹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사랑해요.
네, 긴장돼요. <laughs> 아, 완전 떨려요, 지금.
러블리즈 올라갑시다.
안녕하세요, 탑독입니다. 예, 저희가 오늘 이제 풀 버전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어떤 생각으로 무대에 임하실 건가요?
아, 항상 뭐 애니는 팬분들에 대한 뭐 고마움을 표시한 곡이니까 네, 팬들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면서 활짝 웃으면서 해야죠.
네네. 네네.
제로군이 그런 거 잘하잖아요.
당연하죠.
네. 봐봐, 이런 거 잘해요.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 진짜.
아,
저 맏형 두 명이에요.
아, 스트레스 받아.
아, 가만히 있어요, 좀.
고맙습니다. 와, 더쇼 막방.
더쇼 막방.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아, 저희 막방 잘했나요? 아, 네, 저희 항상 막방인데 팬분들께서 응원을 이렇게 더 열심히 해주셔서 네, 막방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리얼리티 하고 싶어요.
네, 리얼리티 하고 싶습니다. 탑독 리얼리티. 12명이 얼마나 재밌는지 아세요? 13명.
얼마나
재밌는지.
저희 정말 웃긴 사람들이에요. 저희 진짜 웃긴 사람들이요. 얼굴 이렇게 이렇게.
아, 막내, 막내. 여기서 보여주면 안 돼요. 여기서 다 보여주면 안 돼요.
예고편.
막방 잘 끝낸 것 같아서 네, 보람 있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예. 인사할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세이.
감사합니다.
지금 이곳에서 너랑 나랑 둘만 너를 이렇게
마마 마마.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저희가 탭 댄스가 이번에 이제 들어가는데요. 신곡 피아노맨의 하이라이트 춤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인 붐빠빠라 춤. 붐빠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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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붐빠빠라 붐빠빠라.
이 춤은 이제 핑거 싱크라고 노래를 해주세요.
시. Hey Piano Man. 아, 죄송해요. 가사. 아, 죄송해요. Hey Piano Man. 춤을 추는 너의 손짓이 The Piano Man. 아, 어디 가요? 여기 해야지 같이.
아, 네, 죄송해요.
하지 않은 그 몸짓이.
네. 오케이. 이게 아프네. 네, 문별양과 함께 돌아왔는데요.
안녕하세요. 제가 엄청난 사진을 가져왔어요. 저희가
이거 비건 없으면 못 풀죠.
잠시만요. 가져올게요. 가! 짠!
광고죠? 너무 가까이 했어요.
<laughs> 죄송해요. 너무 부담스러우셨죠?
상표는 가려주세요.
너무 따뜻해요.
네. 왕 패딩을 이번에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
아, 사실 이것도 되게 따뜻해요.
대표님께서
진짜 따뜻해요.
진짜.
네.
주머니가 있어요. <laughs> 주머니. 그리고 핫팩을 넣을 수 있어요.
이번에 이제 좀 다들 되게 저희가 돈을 많이 번 줄 아세요?
빚도 세울 수 있는?
이 옷을 입으려고 되게 돈을 많이 버신 줄 아시는데 일단은 전혀 그런 건 아니고
오히려 이게 달린 게 많아가지고 수선할 게 너무 많아요.
네. 네.
이게 다 돈이더라고요 이게.
지금 살짝 오게티가 있습니다. 여기가 뜯어졌는데요.
<laughs> 저는 어제 사실 겨드랑이가 뜯어졌어요.
너무 올려가지고. 그냥 오늘 이제 무대에서 보여드렸던 의상인데요. <laughs> 너무 벌리지 마시고요.
네.
일단은 재질이 되게 비싼 재질처럼 보이는 뱀피 가죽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중 카라로 조금 더 이제 목 라인을 약간 이렇게 느낌 있게 좀 섹시한 느낌을 가미해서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짠!
아니 그게 뭐예요?
<laughs> 사실 의상을
아니, 이게 이렇게 설명하면 어떡해요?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마무 화이팅!
피아노맨 놀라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 메신저요. SNS. 우리 팬분들이 보내주시는 메시지를 읽어야죠. 아, 진짜요? 다 있던데요?
아, 그래?
네. 요즘 형이도 다 몰래 만들어요.
본인도 몰래 만들어요?
아니, 저희는 허락받고 만들었어요.
진짜요?
이거 연습실에서 해야지 이런 데서 해.
시간 날 때 틈틈이 해야죠.
시간? 와, 시간 우리가 시간이 어디 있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시간이 어디 있어?
진짜.
너 게임 하려고 갖고 왔잖아.
뭐 게임 하려고 갖고 와. 게임. 요즘 누가 게임을 해요?
와, 형 대박이다.
공부해야지, 공부. 무슨 뜻인지 알아요?
뭔 뜻이에요? 뭔 뜻이에요? 뭔 뜻이에요?
빛나다.
네?
빛나다.
뭐가 빛나다?
보이즈 리퍼블릭. 안녕하세요, 소년공화국입니다.
자, 오늘의 게임 서로의 생각을 맞춰봐. 서로의 생각이 맞으면은 이 뿅망치를 안 맞는 거예요.
네. 그 어려운
아니, 아니, 마치 형이 맞는 거지.
사자성어로 해주세요.
형이 맞는 거지.
사자성어로 해주세요.
저한테 세게 맞고 싶어요?
여름, 겨울. 하나, 둘, 셋.
여름! 하나요, 빨리. 아, 때린다. 아, 예.
야, 뭐야? 야, 왜 무대 맞아?
다음 문제, 다음 문제.
맥주, 소주. 하나, 둘, 셋.
맥주!
얘네 손잡고 지금!
아니, 저희 원래 알잖아요, 그거는.
손잡고 지금!
우리 맥주밖에 못 먹잖아.
와, 진짜.
산, 바다. 하나, 둘, 셋.
산! 뭐야? 뭐야? 아, 말 안 했잖아. 말 안 했잖아.
너 절대로 산했잖아. 제가 봤을 때 지금 멤버 교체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돼요, 이거.
첫 번째가 그 첫 번째에서 무조건 답은 첫 번째.
그래! 얘 지금 짜고 있어.
얘네 짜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멤버 교체 갑시다.
근데 얘랑 저랑 잘 안 맞아요.
아이가 해, 빨리 해봐. 둘이 해봐.
아, 일단 우리 했으니까 원준이랑 민성이 해봐. 어제 문제.
아니야, 돼.
원준이 형이랑
자, 햇님, 달님. 하나, 둘, 셋.
달림.
이거 나 맞으라고 한 거야, 지금.
자,
빨강, 파랑. 하나, 둘, 셋.
빨강.
사탕, 초콜릿. 하나, 둘, 셋.
초콜릿.
네! 네! 부끄러워, 빨리 부끄러워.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카메라 봐. 이놈의 목을 내가 하겠어. 이놈의 목을. 네! 야! 야, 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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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문제 더 남았죠? 와, 한 문제. 아, 뭐.
더쇼.
다음 주에 또 하면 돼.
그렇죠. 더쇼는 항상 저희한테 이런 재미한, 소소한 재미를 줘요.
피디님, 저희 재밌는 거 시켜주세요.
어?